아이 혼자 옷을 입게 하면 분주한 아침에 서두르며 스트레스 받는 것을 피할 수 있어요. 엄마는 3살 배기 마리아나가 스스로 선택하도록 옷을 옷걸이에 걸어뒀어요. 마리아나가 옷을 골라 입을 수 있도록 매일 아침 10분씩 주고 있죠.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죠. 아이가 독립적으로 되어가면서 아침이 점점 편해지실 거예요. 신발은 바로 신을 수 있게 옷 옆에 두어요. 엄마는 오직 필요한 경우에만 도움을 줍니다. 옷 입는 공간을 마련하고 스스로 차려입게 하세요. 그럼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.